삼십육 번 crown prep 연습을 하다가 좀 느낀 것들을 정리를 해보고자 영상을 좀 만들어 봅니다. 지금 mirror view로 이 교합면의 depth grooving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삼삼공 bur를 푹 담궈서 지금 groove를 따라 prep을 하면서 조금 더 연장을 시키죠. 연장을 시켜서 그 치아 바깥쪽으로 빠져나와서 교두를 좀 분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요. 그리고 교두가 어느 정도 분리가 됐으면 그 교두, cusp의 그 가장 높은 라인 쪽을 능선을 따라서 또 depth grooving을 해주죠. 그래서 삼삼공 bur의 그 깊이를 좀 유지하면서 prep을 합니다. 기능 교두 같은 경우는 조금 더, 어, 조금 더 들어가 주죠, 깊이를. 그리고 이제 그 근원심의 marginal ridge만 좀 남게 되는데 그 부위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확실하게 좀, 어, depth grooving을 주죠. 그리고 그 교두 능선을 따라서 그, 그 거기를 중심으로 외사면과 내사면이 나뉘잖아요. 그러면 외사면과 내사면에도 다시, 어, depth grooving을 하죠. 그리고 난 다음 피에스엠 공일구 bur를 사용해서 이 그 cusp의 가장 높은 부위를 기준으로 외사면과 내사면을 다시 그 occlusal reduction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 기존의 crown prep에서는 이 bur를 좀 눕혀서 그 occlusal reduction을 한다면, 어, 이 프로토콜에서는 수직적으로 그 depth groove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 두고 그 만들어둔 depth groove를 따라 교합면의 수직인 방향으로, 어, bur를 사용해서 occlusal reduction을 하는 개념인 거죠. 어, 이렇게 그 교합면 삭제가 되고 나면 이제 협설면에 bulk reduction을 하죠. 축면에. 근데 이제 그 협설면 같은 경우는, 어, crown prep을 할 때 이제 mirror view로 하지 않고 direct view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실제 환자에서 할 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도 좀 많이 보고 왜 그럴까 좀 생각을 해봤더니 일단 왼손의 그 indirect rest를 좀 안 했었고 환자 고개를 좀 적극적으로 안 돌렸더라고요. 그래서 연습을 할 때 환자 고개를 최대한 오른쪽으로 좀 돌리고 그리고 그 왼손의 그 검지, 검지로 이 오른손에, 오른손에 잡은 그 handpiece 쪽, handpiece의 중앙을 어, 이렇게 갖다 대는 거죠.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좀 더 어, prep이 좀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협설면의 그 direct view prep을 할 때 또 팁이 약간 그 handpiece를 길게 잡는 것이 좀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그 handpiece 접근 방향도 꽤 중요해요. 그래서 그 임플란트 이제 drilling 할 때 그 앞쪽 치아에 안 걸리게끔 볼 쪽으로 약간 빼서 handpiece를 접근시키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특히 협설면에 그 bulk reduction을 할 때도 좀 그렇게 각도를 좀 만들고 들어가면 낫습니다. 특히 저 같은 경우는 disto lingual 쪽의 그 taper를 유지하면서 prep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고 어, 어느 정도 bulk reduction이 되고 난 다음 협, 아, 그 근원심의 contact을 오픈을 하죠. 이때 handpiece 접근 그 각도를 잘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근원심이 조금 달라요. 확실히 원심 측으로 그 원심 측의 proximal을 proximal contact을 딸 때는 확실히 좀 더 buccal 쪽에서 handpiece를 접근시킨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 이 팁은 어, prep을 할 때 설측에서 협측 방향으로 빠져나오는 것이 조금 더 어, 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협설면의 그 bulk reduction을 할 때 최대한 인접치에 딱 붙여서 어, 최대한 많이 해놔야 이 contact을 따는 것도 더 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때 좀 덜 해놓으면 지금처럼 contact을 딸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이, 이제는 협설면에 그 margin prep을 하죠. 똑같이 이제 direct view로 진행을 하고 왼손에 indirect, indirect rest를 부여한 상태에서 prep을 합니다. 그 이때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handpiece를 좀 길게 잡는 것이 좀 팁이라면 팁이고요. 그 아직까지는 이 direct view에서 그 taper를 좀 조절하는 것이 좀 능숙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좀 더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이렇게 협측에서, 그러니까 디비에서 어, 엠비 이쪽 그 C자형을 좀 최대한 깊숙이 만들어 놔야 나중에 contact 쪽에, 그 근원심 쪽에 axial prep을 할 때는, margin prep을 할 때는 그 작업 구간이 짧아지는 거죠. 그래서 그 항상 전 단계에서 확실하게 해두는 게 그 다음 단계가 편해지는, 당연한 말인 것 같지만 생각보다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명심하면서 prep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 영상을 다시 돌려봐도 그 lingual 쪽의 direct view prep의 stroke가 좀 불완전해요. 그래서 뭔가 음, 모션, 그러니까 그립이나 술자 포지션 같은 거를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mesial 쪽 margin prep을 하고, 이때는 뭐 최대한 그 건전 치질 위에 마진을 부여하도록 신경을 써야겠죠. tactile에도 신경을 쓰고, 그리고 undercut이 생기지 않도록 bur를 적절히 좀 세워야겠죠. 그리고 이제 지금 근심 쪽을 하고 있는데 원심 측을 할 때 handpiece가 어느 방향에서 들어오는지 그 접근 각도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좀 달라요. 지금 오른쪽 그 오른손이 잘 보이진 않지만 확실히 근심 쪽 prep을 할 때보다는 더 약간 협측에서 들어온다는 느낌이 있죠. Handpiece head가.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염두에 두고 어, 좀 자세를 만들고 prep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그 디, distolingual 쪽이 좀 계속 undercut이 생겨서 이 부분도 조금 더 그 taper를, taper를 좀 적절하게 줘야겠죠. 그래서 최대한 그 distolingual 쪽을 지나갈 때, 아, distobuccal이네요. Distobuccal 쪽을 지나갈 때에는 최대한 그 taper를 유지하면서 지나가도록 하는 연습을 해야겠죠. 네, 이렇게 taper를 좀 조절을 해서 undercut을 최대한 없앴고요. Football shaper로 그 날카로운 부분을 좀 다듬어주고 마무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